안녕하세요. Gaonpa의 힐링라이프입니다. 나무집 협동조합에서 한창 패시브 공법으로 건축 진행 중인 현장입니다. 저 뒤에 보이시죠? 야, 저 파란 하늘과 저 녹음 산으로 둘러싸인 이곳에 한창 패시브 공법으로 건축이 진행 중에 있는데요. 오늘은 고성만 이사장님께서 건축 진행 중에 향후 하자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서 점검을 하는, inspection 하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직영공사를 하시는 혹은 예정 중인 예비 건축주분들 계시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어떤 부분들을 꼼꼼히 체크해야 되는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Gaonpa에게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이사장님.
예. 안녕하십니까.
네, 강원도 인제에서 뵙습니다.
예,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오늘은 inspection 차 나오셨다고 들었어요.
예. 예. 각 현장마다 정해진 그 코스대로 점검을 다니면서 그동안 조금 약간 미비될 수 있는 부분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현장에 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 현장은 패시브로 진행이 될 건데, 항상 우리가 이제 단열을 중요시 여기잖아요. 근데 더 이제 <laughs> 중요시 여겨지는 이제 패시브 주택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와서 단열 점검을 하러 왔습니다. 외부에 좀 추가 부분이 생겨서 지금 추가 공정이 어떤 부분이 있나 지금 체크하고 있었는데, 네, 지금 이제 안에 들어가서 단열 점검을 좀 하도록 할까요? 네.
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지금 보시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렇게 팽팽하게 단열이 들어갔다라는 거는 정성을 들인 거거든요. 정성을 들였다라는 거는 빈틈없이 꼼꼼하게 넣은 거겠죠. 이렇게 시공 상태가 보기 좋아야 제대로 단열을 작업을 잘 해놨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단열재에 R19라고 적혀 있는데 이쪽은 지금 내벽체라서 이렇게 하는 거죠?
예. 네, 맞습니다. 내벽재. 단열재 자체가 컨디션을 보면 단열 효과도 있지만 그거에 따라가는 소리에 작용을 할 수 있는 요소까지 같이 첨가가 돼 있는 제품들이에요. 그래서 내벽체는 굳이 R23이라는 제품을 써서 효과가 더 좋다라기보다 이거는 이제 그 말 그대로 방에 차음을 주기 때문에 그냥 약간은 좀 경계적이죠. R23에 비해서.
네.
그래서 R19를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차이가 많이 난다 그러면 R23을 넣어야 되겠지만 사실은 그 차이가 미미하기 때문에. 근데 단열, 그렇죠.
차음 성능은 크게 차이가 없어서.
차음 성능은 크게 차이가 없고, 그 대신 R19와 R23은 단열성에 대해서는 차이가 많이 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단열 쪽에 inspection 할 때 눈여겨서 체크해야 될 부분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누락된 곳, 1번은 단열재가 누락이 됐나 안 됐나, 그리고 얼마만큼 이쁘게 시공이 되어져 있나.
네.
말씀드렸듯이 이뻐야 정성을 들여서 넣은 거거든요. 정성을 들여서 넣어야 하자도 적고 틈새가 없이 넣을 수 있습니다. 현장에 와서 단열이 얼마만큼 잘 돼 있나 보고자 하면 제일 중요한 부분들, 체크 포인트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실링을 걸기 위해서 저렇게 이제 림이죠. 보통 림이라고 표현을 하면 2x10이 이제 보통 림으로 많이 쓰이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2x6로 이제 실링만 걸리기 때문에 림이 이제 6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저렇게 보시면 지금 림 부분에 지금 단열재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저게 140이에요. 근데 단열재는 보통 150 정도에 잘라서 넣기 때문에 좀 타이트하게 들어가 있죠. 그렇게 해서 취약할 수 있는 부분들을 제일 먼저 좀 체크를 하고 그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를 또 패시브 주택이잖아요. 다른 주택하고는 좀 다르게 일단은 기밀층, 인텔로로 이제 가변형 투습방지가 쳐져 있는데, 가변형 투습방지 층을 관통을 안 하는 그런 시공을 통해서 다 처리가 돼 있나, 그것도 체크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 뭐 들어오면서 봤는데 그런 부위는 지금 없는 걸로 지금 보여지고, 저번에 이제 골조 때 사실 와서 한번 체크를 했습니다. 그때 좀 약간 안 좋은 부분을 두 군데를 이제 제가 지적을 하고 갔는데, 지금 그 두 군데부터 봤더니 지금 제대로 수정 작업이 돼 있습니다. 그 부분 중에 하나가 지금 저쪽 코너 왼쪽에 있는 것 같이 오른쪽도 그렇게 만들어 놨었어요.
네.
그러다 보니 만약에 인텔로 작업을 이쪽을 한다 그러면 인텔로를 찢어서 그냥 좀 이상한 정도로 테이핑을 해서 잡아줬겠죠. 그러면 안 되지는 않지만 아무래도 조금이라도 바늘구멍으로 황소바람 들어간다라는 게 사실은 패시브 협회의 교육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그 조그만 구멍을 통해서 확산이 일어나면서 너무 많은 양의 수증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최대한 조그만 구멍도 없게끔 만들어주는 게 패시브 주택의 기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 외벽체라 이쪽 외벽 쪽은 지금 저희 림 부분으로 저렇게 나가고 있는데, 이게 이쪽 벽체처럼 되어 있으면 어쩔 수 없이 인텔로가 뚫릴 수밖에 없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잘 수정을 해야 되겠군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예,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일단은 패시브 건축 공법에서 가장 중요한 내부 이 인텔로 기밀 부분에 있어서 외벽 측에는 일단 최대한 배관이나 전기 배선 이런 것들을 바닥 쪽으로 빼거나 아예 천장 쪽으로 올리거나 이런 것들이 좀 포인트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회피시키는 게 제일 좋죠. 100% 인텔로는 구멍이 생기면 안 됩니다. 지금은 안 돼 있지만 만약에 여기 스럿에 고정을 하기 위해서 타카를 하나를 쳤다 그러면 거기도 테이핑을 해야 된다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타 업체들 하는 거 보면 이제 가운데에 조인트가 한 번이 더 생겨요. 조인트가 한 번 생겨서 테이핑을 한다고 하더라도 테이핑을 안 하는 이 상태가 더 좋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거든요. 지금 인텔로가 천장을 이렇게 보시면 지금 크게 뭐 문제 될 만한 부분들은 지금 육안검사상에서는 나오진 않습니다. 근데 아직 테이핑 전이라 테이핑을 이제 꼼꼼하게 할 수 있도록 얘기를 하고 가야 되겠죠. 그리고 지금 오늘은 지금 단열 이제 시공을 얼마나 잘 돼 있나 검사를 하는 날이고, 돌아오는 다음 주 월요일 날 여기 이 현장에 이제 기밀 테스트를, 중간 기밀 테스트를 시공을 할 겁니다. 거기서 이제 결과값이 어느 정도 나오느냐에 따라서 테이핑 작업을 얼마만큼 잘했느냐, 이제 그게 이제 판가름이 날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는 단열재가 얼마만큼 잘 들어가져 있나 그런 부분들을 지금 체크를 했는데, 좀 중요하게 지금 말씀드린 부분이잖아요. 관통 부위. 관통 부위들이 어떻게 시공이 되어져 있는지 그걸 이제 한번 지금 찾으러 가보려고 합니다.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일단 제일 먼저 이제 화장실에 관통 부위들이 많이 생기니까 그런 부분들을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하수, 하나는 오수. 이제 바깥으로 이제 나가는 벤트인데, 보통은 인텔로칭이 있기 전에는 이게 미리 시공이 돼 있습니다. 바깥으로. 근데 여기 같은 곳은 기본적으로 여기 꼽혀져 있지 않다라는 거, 그거 자체가 기밀을 하기 위해서 나중에 시공을 하고자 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부분들, 이제 관통 부위가 없이 바닥에서 올라온 이런 후에 여기 이제 젠다이가 들어갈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관통 부위를 어쩔 수 없이 만들게 될 수밖에 없는데, 가능한 한 인텔로칭을 뚫지 않게끔.
자, 이사장님, 직영 건축을 하려고 하시는 예비 건축주분들이 직접 만약에 현장, 내 집 현장을 점검을 한다면 어떤 부분들을 포인트를 잡고서 점검을 하면 좋을까요?
예. 일반 예비 건축주분들한테 체크할 수 있는 부분들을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사실 집은 따뜻하고 시원하고 비 안 새고 이제 간단하잖아요. 그게 잘 안 돼서 문제인데, 일단은 뭐 점검을 좀 하자면 지금 단열재를 얼마만큼 잘 넣느냐, 그거에 따라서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한 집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골조를 함으로써 골조가 튼튼해야 오랫동안 집이 이제 문제없이 유지가 되는 거고, 그리고 비가 안 새야 되는 거고. 집에 대해서 가장 우리 조합에서 1순위로 보는 건 이제 단열이거든요. 단열에서 제일 취약한 부분들 이제 관통 부위들, 외부로 나가는 관통 부위, 그리고 이제 벤트, 이런 부분들 얼마만큼 제대로 다 처리를 하느냐. 그리고 이제 방통 라인에 방통을 했을 때 외부 쪽으로 밑에서 들어오는 공기층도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얼마만큼 잘 잡아주느냐, 굉장히 그걸 이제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은 드리지만 일반인들이 어느 부분이 잘못되어 있고 잘 돼 있고를 사실 체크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제가 올해부터는 내근을 하면서 지금 점검을 다니고 있습니다. 이거를 하기 위해서 국제 홈 인스펙션이라는 그 인터나치에서 주관하는 그런 이제 자격증도 이제 취득을 해서 그거를 조합에 녹여서 좀 더 나은 품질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점검을 다니고 있습니다. 내 집이 얼마만큼 잘 져지는가를 중요시 여기신다면 그런 이제 전문가나 아니면 뭐 그런 이제 자격증을 취득하신 분들을 통해서 이 집이 얼마만큼 잘 되는지 체크하시는 것도 좋고, 제일 중요한 거는 나무집협동조합에서는 제가 다니면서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취약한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을 수정 조치할 수 있고, 또 빼먹는 부분들을 제가 현장을 다니면서 체크하면서 넘어가고 있습니다. 좀 더 좋은 집을 짓고자 하시는 분들은 준비된 나무집 협동조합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저희가 이제 성심성의껏 상담을 통해서 좋은 집을 지을 수 있도록 길라잡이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모토로 갖고 있는 올바르고 곧은 마음, 그 모토로 예비 건축주분들을 대할 거니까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인텔로가 와서 테이핑이 됐고, 그 다음에 창문이 기밀 테이핑이 됐고, 굉장히 미비하지만 지금 이 부분이 노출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기밀층이 깨졌다고 봐야 돼. 그러니까 여기를 테이핑을 쭉 해야 돼요. 놔두고 가면 잊어버리니까 바로 테이핑을 하도록 해요. 안으로 숨어 들어가는 거라 나중에 수정이 안 되는, 아끼지 말고 이제 시공을 해야 된다.
이게 걸리는 압력이고 빠져나가는 바람 양을 측정하는 거예요. 줌 테스트라는 게 감압 테스트라고 해서 바람을 빼내고 있어요. 보시면 이 빨간 점도 하나가 아니고 안에 파란 점 미세하게 보이시죠? 이게 하나의 측정 포인트인 거예요. 200번 측정을 해가지고 그거 하나 평균 낸 값이 빨간 점 하나가 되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총 11번 측정하게 되고 그걸 전체 평균 내가지고 압력이 50 걸렸을 때가 저희 기준이에요. 그래서 50에 걸렸을 때 몇 회다라는 게 1회보다 적으면 저희 인증 기준이 들어오는 거고, 제가 수계산 잠깐 해봤을 때는 0.4대보다 아래가 나올 것 같아서 인증 하는 데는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